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은 녹십자홀딩스 두 번째 종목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십자홀딩스는 저희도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렸죠. 근데 어제 녹십자의 혈장치료제 허가가 불발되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거 하한가다, 이거 이제 끝났다, 이런 문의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녹십자홀딩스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전에 녹십자홀딩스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던 투자 포인트 여전히 변한 건 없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 사항의 녹십자홀딩스 투자 포인트 잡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혈장치료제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잡지 않았습니다. 물론 언급은 했죠. 다만 우리가 투자 포인트에 넣지 않았던 이유는 지난 영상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혈장치료제 이미 작년 5월에 전면 무상 공급을 결정한 사항이었죠. 국가에 이바지한다는 공익성으로. 자, 녹십자그룹은 사기업이에요. 공기업이 아닙니다. 혈장치료제로 돈을 벌 수 없다면 굳이 투자 포인트로 저희는 잡지 않았어요. 물론 상징성은 있죠. 어찌되었든 치료제는 치료제니까. 하지만 크게 투자 포인트를 잡은 부분은 아니었고 이미 혈장치료제 관련 글로벌 제약사들의 임상 3상 실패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는 단기 최저점인 32,150원까지 눌리기도 했어요. 즉 앞전에 선 반영된 사항이 이전에 있다는 거예요. 물론 불발이다 뭐다 이러한 소식이 언론에 도배되면서 투심을 약화시키는 측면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떠한 투자 포인트로 접근했는지 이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볼 필요가 있다 봅니다. 그 전에 차트 짧게 살펴보고 다시금 우리가 집중하는 이유, 포인트에 대해서 다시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장 시작과 함께 마이너스 5% 넘게 밀어버리면서 갭하락 출발한 장세였고, 여기서 밀어버린 주체는 개인 물량이라 봐야죠. 결과적으로 오늘 개인과 기관은 팔았지만 연기금은 오늘도 매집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집의 연속성을 이어가고 있는 흐름이고, 금융투자, 투신 얘네한테서 매매 연속성을 기대할 순 없어요. 물량 모아가는 주체가 아닙니다. 언제든 차익 나오면 빠져나가기를 반복하는 주체들이 금융투자, 투신이다. 이렇게 이해해야겠고, 외인이 오늘 들어와줬네요. 그럼 공매도 추이를 봐야겠죠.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은 6.31%. 오늘도 공매도 압박은 지속되긴 했어요. 공매도 평균가는 38,450원. 자, 공매 세력 입장에서는 원하는 바를 이룬 오늘 하루였네요. 그쵸? 자, 대차거래 잔고는 자, 대차거래 잔고는 오늘도 소량 늘어나긴 했습니다. 현재 대차잔고는 77만 주가량 있는데 딱히 지금 상환된 물량이 크게 없는지라 공매도 압박은 외인놈들 마음먹기에 따라서 언제든 물량 쏟을 수 있다는 점. 근데 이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녹십자 홀딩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스피 200, 코스닥 150 종목들이 지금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오늘의 수급 동향만 체크해 본다면 우려와 달리 주가에 크게 미치는 요소는 적었다. 그리고 엄청난 수급 동향상에 의미 부여할 만한 특징적인 포인트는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즉 혈장치료제 허가 불허 이 이슈는 이대로 완전히 소멸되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고, 차라리 저는 잘 되었다 봐요. 딱 이 이슈가 해소되면서 이 정도 하락폭 이것으로 선방했다? 차라리 잘 되었다 봐요. 그리고 공매도 압박은 뭐 어쩔 수 없이 지속 발현되겠지만 주가를 크게 밀어버리는 물량으로 작용하기보단 주가의 상방을 제어하는 물량으로 작용하는 부분이 더 크다고 보고, 여기서 공매 세력이 물량을 더 확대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듯해요. 일단 공매 세력 입장에서도 공매 압박 강도를 더 높이기엔 얘네 녹십자 그룹주에 붙은 재료분, 모멘텀적인 측면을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봐요. 한번 개인이 들고 일어나면 그때는 공매 세력 입장에서도 참 난감해지죠. 그럼 개인들이 붙을 수 있는 요인이 무엇일까? 이걸 봐야 할 텐데 저번에 우리가 살펴봤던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꺼내보는 거예요. 우선 첫 번째, 8월 해외 백신 국내 위탁 생산 이슈. 여기에 우리는 가장 유력한 해외 백신을 모더나로 추측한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현재 협의 중인 기업이 어디인지 밝혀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에스티팜인지 한미약품인지 어디인지 오픈된 사항은 없습니다. 물론 그게 모더나일 거다 이런 것도 오피셜로 나온 건 없고요. 다만 녹십자는 국내 모더나 백신의 국내 유통을 담당하는 공식적인 유일한 기업입니다. 모더나의 국내 허가 절차와 유통을 어디가 담당해요? GC 녹십자가 전담하는 거예요. 모더나의 가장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가진 현재로서는 오피셜로 확인된 유일한 기업이 녹십자 그룹이고, 이런 말도 있죠. 야, 이거 기술 이전 없이 단순히 만약 모더나여도 모더나 백신을 완제하는 수준이라면 그리 큰 호재성은 아니다, 이런 의견들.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더나가 쉽게 기술 이전을 할까요? 상식적으로? 아무리 미국에서 백신 지식재산권을 해제한다는 이슈가 나오더라도 모더나가 이를 따를까요? 현재 모더나는 스위스 론자 이외에는 기술 이전 관련된 사항은 일체 진행하지 않아요. 녹십자가 국내 위탁 생산을 맡게 된다 하더라도 완제 공정을 담당하는 것으로 정리될 가능성이 더 커요.
근데 이 자체가 녹십자의 실적에 반영되는 부분인데 이게 호재가 아니라면 뭐가 호재일까요? 만약 이 자체가 녹십자를 제외하면서 다른 기업이 위탁 생산 수주를 맡는다 하더라도 결국 국내 유통은 녹십자그룹이 담당하는 부분인지라 정말 중요한 사항과 일정은 내일 모더나 국내 허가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 봐요. 그리고 여기서는 언급 안 드렸지만 올해 일본과 중국 출시가 이루어지는 헌터 증후군 치료제인 헌터라제 매출도 기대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독감 백신 관련해서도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코로나 백신 생산에 집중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손 뗐죠. 그러면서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점유했던 31% 그만큼의 물량이 독감 백신 녹십자에 들어오는 국면이라 해서 이 독감 백신 매출분도 점진적으로 실적에 녹여지면서 이 녹십자홀딩스 또한 연결 실적 반영은 될 것으로 봅니다. 자, 두 번째, 아티바 나스닥 상장 이슈에 다시 한번 주가는 반응할까? 이미 이 소식은 이전에 이슈화가 되어서 주가에 반영이 되긴 했어요. 자, 녹십자와 녹십자 랩셀이 미국에 설립한 NK 세포치료제 개발 기업인 아티바가 나스닥에 IPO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나왔던 건데, 아티바는 3월에 미국 MSD가 NK세포 관련 공동개발에 약 2조 원 규모 계약 체결을 하면서 기업 가치는 제대로 증명해 보였어요. 여기서 원천 기술을 보유한 녹십자 랩셀이 계약 금액의 약 52%를 받게 되는 건데, 자, 그러면서 녹십자 랩셀이 아티바 상장 시 최대 수혜주다, 뭐 이런 얘기들이 여기저기서 나오죠. 맞아요. 근데 어찌됐든 다시 돌아가서 본다면 이제는 나스닥 상장까지 추진한대요. 이미 IPO는 신청해 놓은 상태이고 보통 IPO는 3개월 정도 소요가 되죠. 그렇다면 최소한 3개월을 환산한다면 6월 내지 7월 정도에는 가시화가 된다는 거죠. 지금이 5월이에요. 6월 바로 다음 달입니다. 최소한 이 기간 동안 관계사 나스닥 상장 이슈는 녹십자 그룹주에 심심치 않게 이슈로 붙을 것이라 봐야겠죠. 일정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여러분 아시듯 IPO 관련주들 흔히 창투사들이 정말 끝모르게 상승 시세가 나왔었죠. 여기에도 주목해 봅니다. 자, 근데 왜 여기서 우린 녹십자 홀딩스에 주목하냐? 아티바의 지분 구조를 살펴보면 좋은데 결국 직접적인 수혜는 녹십자 홀딩스와 녹십자 랩셀이라 봐요. 지분 가치로만 본다면. 근데 녹십자 홀딩스가 아티바의 19.7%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녹십자 랩셀이 지분 가치로만 본다면 10.20%를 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자, 둘 다 아티바에 대한 직접적인 지분가치 수혜를 얻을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본다면 녹십자 홀딩스는 녹십자 랩셀의 지분 9.29%를 보유한 상태이죠. 결국 지분 구조상 최대 수혜는 녹십자 홀딩스로 봐야 한다는 것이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일단 아티바 나스닥 상장 이슈 앞으로 지속 심심치 않게 발현될 이슈로 우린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녹십자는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경영권 다툼의 불씨가 남아있는 그룹입니다. 자, 한진칼 너무나 잘 알려진 경영권 싸움이죠. 회사는 내부에서 싸우는데 주가는 아이러니하게 올랐죠. 그리고 한국테크놀로지, 한국타이어죠. 마찬가지로 참 시끌벅적하게 싸웠어요. 그리고 주가는 싸움 구경 재밌다는 듯이 불타오르길 반복했죠. 자, 근데 녹십자 그룹도 안을 들여다보면 꽤나 복잡해요. 당장은 조용해도 언제든 발현될 이슈가 경영권 분쟁이라 봐야 하는 상황인데, 먼저 녹십자 그룹의 지분 구조를 여러분은 아셔야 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녹십자, 이 녹십자가 녹십자 셀의 23.08%, 녹십자 랩셀의 38.66%, 녹십자 MS의 41.51% 지분을 가지고 실제적인 그룹의 매출 채널을 잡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 근데 녹십자 홀딩스가 이러한 녹십자의 지분 50.06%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계열사들을 지배하는 녹십자, 그리고 이 녹십자를 지배하는 홀딩스로 지배 구조가 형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데, 홀딩스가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독자적으로 녹십자 헬스케어도 만들면서 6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녹십자와 지금 녹십자가 지배력을 잡고 있는 녹십자 셀에도 4.64% 지분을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고, 녹십자 랩셀에도 9.29%의 독자적인 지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녹십자 그룹 지배구조의 최상위는 녹십자 홀딩스가 맞아요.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녹십자의 창업주는 지금 돌아가신 허영섭 회장님이셨는데, 현재 주인인 허일섭 회장은 이 허영섭 선대회장의 동생이에요. 그러니까 창업주의 동생이 지금 현 회장이에요. 지금 녹십자 그룹의 회장은 지금 허일섭 회장, 창업주의 동생입니다. 근데 이 선대회장이 돌아가시면서 그때부터 뭔가 이상해져요. 허영섭 회장의 유언장에 사회복지법인 두 곳에 41만 주 기부하고 회사 재단법인 두 곳에 각 10만 주씩 주고 장남의 부인 정인혜 씨와 둘째와 셋째 아들에게 각각 5만 주와 5만 5천 주를 주라는 유언장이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몰라도 장남한테는 단 한 주의 주식도 물려주지 않겠다, 이러한 유언장이었대요. 이것 때문에 장남이 소송 걸고 뭐하고 했는데도 결국 3년의 재판 끝에 장남이 졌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창업주의 동생이 회장을 맡고 있는데 이제 그 다음을 자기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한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거죠. 그럼 창업주의 아들 삼형제 입장에서는 이게 뭐야? 우리 아버지가 회사 일으켰는데 잠시 회사 맡는 거 아니었어? 우리 작은 아버지가?
결국 자기 아들들한테 넘긴다고? 이렇게 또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하죠. 자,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 녹십자 그룹을 지배하는 최상위가 어디라 했죠? 바로 녹십자 홀딩스라 했잖아요. 이 녹십자 홀딩스의 허일섭 현재 회장이 11.94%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외에 아내도 가지고 있고 장남도 가지고 있고 장녀도 가지고 있고 둘째 아들도 가지고 있고, 여튼 현재 회장 일가가 이 녹십자 홀딩스 지분을 쥐고 있다. 14%에 육박하는 지분을 녹십자 홀딩스에 가지고 있다. 자, 여기서 질문. 자, 2015년부터 녹십자 홀딩스가 중심이 된 현재의 녹십자 그룹사들의 지배 구조는 이렇게 바뀌었는데, 선대 창업주가 사망 이후에 현재와 같은 강력한 홀딩스 중심의 지분 구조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고 현재 허일섭 회장의 자녀들은 착실히 그룹사 내에서 한 자리씩 맡으면서 경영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회장의 다음 자리를 선대 회장의 자녀들이 아니라 본인의 자녀들에게 물려준다면 그때부터는 안 봐도 비디오죠. 자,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복잡한 이러한 녹십자그룹 내 가족들의 관계입니다. 하지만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경영권 싸움은 호재죠. 불구경 하시면 됩니다. 주가도 불타오르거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하반기에 인사이동이 또 예정돼 있다고 하죠. 녹십자그룹. 그때도 저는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녹십자그룹 그리고 그 중에서도 녹십자홀딩스에 주목하는 투자 포인트 살펴봤고, 저희는 여전히 녹십자홀딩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집중해요. 그리고 계속 집중할 겁니다. 그럼 이상으로 녹십자홀딩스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볼게요. 오늘 5월 12일, 오늘은 PPI, 에이프로젠, HNG, 대우AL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은 다행히 익절로 마감했고 한 종목은 손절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 지수도 그렇고 종목 장세도 그렇고 참 상황이 좋진 않아요. 좋진 않지만 어떻게든 이겨나가는 투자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